한글이 좋은데. 저 지금 당장도 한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도 마음속에서는 한글로 보이고 있죠. 예. 젠장. 저 위에 올라가서 동기화 해야겠는데, 동기화 하려면은 이 암벽을 올라가야겠지? 아, 이상한 애들이 Templar Hunt라는 보조키를 수행하시면 걔들이 갖고 있는 키를 얻어서 그 키를 가지고 여는 겁니다. 오, 전혀 반갑지 않은 일인데 할 일이 많다는 소리네요. 예. 여긴 어디지? 일단 동기화 먼저 해야겠다. 동기화를 해야 fast travel이 되니까 동기화부터 하죠. 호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바냐바라 바냐바라 라리로레로레로. 괜히 여기 뛰어내려가면 좆됩니다. 다시 못 올라와요. 예. 힘들어요. 굳이 열심히 뛰어내려갈 필요가 없죠. 여기도 보석이 하나 있고, 이건 뭐지? Templar armor? 아, Templar armor가 아까 그거잖아. 아까 그 무슨 보물함 같은데, 무슨 함 같은데 들어져 있는 그게 Templar armor잖아. 그죠? 아싸시노 루팅. 하! 이제 가야 되는 데가 이쪽에도 뭐가 많이 있긴 한데 그냥 여기 가죠. 여기. 예, 우리 하던 일 그냥 할게요. 내려가서. 잠깐만. 형님. 머리가 기니까 힘들다고요? 머리가 왜 길어졌어요? 저도 머리가 늘 빨리 길어져서 큰일이에요. 맨날 야한 생각을 해서 그런지 뭐 잘랐다면 일주일을 못 가는 것 같아, 일주일을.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아, 상투 틀고 다니세요? 진짜 멋있는데? 어떻게 상투 틀고 다니시면 요강 쓰시나, 요강? 설마? 요강 쓰고, 그리고, 붓 쓰시고, 붓 쓰고, 그리고, 팬티 대신에 모시 속옷. 예, 헐렁헐렁한 거. 존슨에게 자유를, 모시 속옷.
Leaving already?
I think this cove suits you best, Edward. Better than that costume does.
Oh, come on now.
채팅창 보느냐고 얘네가 무슨 대화를 나누는지 못 봤어.
Pirates, kid. We take as we please and become who we like. Self-made men.
상투튼. <laughs>
But that look ain't you. It's not who you are.
상투라.
Who am I then?
Hard to tell some days. All I know is you like dangerous prizes.
Like the observatory. I think you know more about that than you let on in Nassau.
나사가 뭐지, 이게?
You noticed that, did you? Meet me at 20 degrees, 3 minutes latitude, just off the coast of Yucatan. I'll have something to show you there in a few weeks' time.
저 제임스 키드인가? 쟤랑 주인공이랑은 따로따로 노나보네. Mission complete. 갈수록 주인공 못생겨짐. 갈수록 못생겨진다고요? 장난하시나요? 언제 잘생겼었던 것처럼 말씀하지 마세요. 뭐 언제는 잘생겼었어? 말도 안 돼. 이거 한 번도 잘생겼던 적이 없습니다. 예. 다 얼굴은 진짜, 아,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뭐 같아요, 이 게임에 나오는 주인공 얼굴들은.
Is that he got in a snuff box?
전 단 한 번도 이 게임에 나오는 주인공들의 얼굴이 잘생겼다라고 느껴본 적이 없어서. 저건 뭐지?
Might I have a word, sir? I be needing coin to set up the shipyard, Captain. The faster I have the needful gold, the sooner our ships will rule the waves.
좆댐, 이거 분명히 한글 패치로 나와도 저거 안 나올 텐데? 아, 하버마스터 배 고치는 거네. 가게를 지어주면은 여기서 이제 배가게가 되는 거야. 상인, 배가게 상인 여기 있다.
What do you be needing today, then?
여기도 이제 만들어줘야 돼, 또 다. 씨발.
Hearken to an old tar, Captain. The men do sorely lack a place to do their wenching and debauch.
여기가 에드워드의 해방구예요.
With a little coin encouragement, I could have the old place Bristol fashion and a flow of rum fit to obliterate a good tar proper like.
동네에 이제 사람들 먹고 살라고 가게 지어줘야 되나 보네. Fuck you. 이제 이 가게는 제 건가요?
You done an old salt proud, Captain. Been making it worth your while too.
또 만들어야 돼.
Long been.
Captain Kenway, a moment.
근데 나도 에드워드 케네이처럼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 되면 좋겠다.
I'll not play duck and drake with you, Captain. I need coin to build a little emporium. I'd be ever obliged, and a local shop is bringing many a useful ware for you as repayment.
저 정도 되면은 여자 한 10명 정도가 좋아할 거 아니야. 그죠? 못해도. 어머, 저 남자 능력 있어. 너무 좋아. 미친 가게 몇 개나 지어줘야 돼? 이 거지 새끼들.
Been thinking, Captain.
날 거지로 만들라고.
Why not build ourselves a grand old bonfire by the beach?
벌써 6,959원밖에 안 남았어.
The lads would be in better cheer if they had such a spot to let loose. You savvy?
미친, 알았어. Purchase. 돈이 없네? Decline. 미안하오. 돈이 없소, 형씨. 뱃가게에서 물건 좀 팔아야, 사고 팔고 해야지.
What do you be needing today, then?
지금 시퀀스 몇이냐고요? 어디서 봐요? 볼 줄 몰라요, 제가. 팔고, 팔고, 헌팅 굿즈. 이거는 갖고 있다가 나중에 뭐 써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동물 가죽이랑 이런 거? 개벽다기 같은 걸로는
My thanks for your trust, Captain.
뭐 할 수 있을까?
What do you be needing today, then?
개뼈다귀 뭐로 하지? Jackdaw 업그레이드. Jackdaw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clears throat> 아, 이제 업그레이드도 되네? 야, 업그레이드 다 되네. 잠깐만. 다이빙 벨? 야, 죽이네. 이거 다 할 수 있네. 잠깐 보자. 일단 돈이 많이 안 드는 거 위주로 2,000원. 맞아요. 파크라이처럼 돼요. 같은 회사라고 그렇게 만들어 놨다라고 밖에 저는 생각이 안 돼요. Ram strength. 이걸로 꼬라박으면 이제 존나 센 거잖아. 그죠? 하나 더 찍어. 역시 남자는 가운데 다리가 튼튼해야 돼. 배도 가운데 다리가 튼튼해야 돼요. 그래야지 찌르는 맛과 죽여주는 파워. 예. 정말 중요합니다. 예. Heavy shot. 근데 유비소프트 게임은 다 똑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렇게 느껴요. 다 똑같은 것 같아. 다. 시대만 바뀌고 시점만 바뀌어. 예를 들면은 파크라이랑 이거 뭐죠? 어쌔신 크리드랑 저 또 뭐야? 스플린터 셀이랑 또 뭐 있지? 한 뭐 몇 개 있는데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선원들 잘 곳도 만들어주네.
그리고 늘 게임을 만든 거를 이제 코에이처럼 대놓고 1대1로 바로바로 우려먹진 않지만 그 같은 계열사 거를 다 울궈먹어요. 보면은 진짜 옛날에 망했던 것도 다 한 번씩 다 써먹고, 그걸 이제 되게 뼈저리게 느끼는 게임이 그랬는데 망한 게 저런 거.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Alt V, 다른 이름으로 저장. Alt A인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때. 예를 들면은 이번에 이제 나올 거 있잖아요. 디비전? 디비전도 망할 것 같아. 디비전도 컨트롤 CV를 좀 잘한 것 같은데 망할 것 같고, 와치독스는 컨트롤 CV를 좀 잘못했나봐요. 그래가지고 발매가 연기가 되고, 다 똑같아, 다.
Rum bit of business, that.
돈 좀 벌었으니까 배도 세졌으니까 이제 나가서 노략질이나 해볼까? 미친 배를 타라고 좀 평범하게. 노략질하다가 전열함이나 만나라. 또 뒤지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몇 대 맞고. 이거 알테어, 에지오, 코너, 그 다음에 다양한 게 있는데 지금 돈을 다 써서 거지 새끼가 돼서 뭘 사질 못하네. Unavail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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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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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개새끼들. 안 될 걸 왜 될 것처럼 저렇게 해준 거야, 왜? 처음부터 보여주질 말지, 그죠? 배 타고 이제 나가볼까요? 노략질 하러 가는 것 같은데?
Captain's helm!
설레라고 보여준 듯. 아. 쾌로 죽거나 아니면 재료 주워서 만들어야 함. 직접, 직조. 진짜요? 존나 귀찮은데? 저 그런 거 사실 좀 싫어하거든요. 막 직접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약간 open world 게임은 재밌고 다 좋은 것 같은데, 직접 운전해서 거기까지 간다든지, 직접 재료를 구해서 만든다든지, 직접 뭐 이런 거 좀 별로. 현실에서도 뭔가 열심히 하고 살고 있는데 게임에서까지 뭔가 열심히 하고 살아야 된다는 느낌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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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거 좀 저는 선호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Ahoy, Captain. We found a trove of nautical maps and ledgers and the like, scattered about the village.
근데 게임이 재밌으면은 그게 커버가 되는 것 같아.
You'll find them sorted in the captain's quarters of the Jackdaw.
좀.
Quality stuff.
Nautical map and ledgers.
이 흑형은 이 배에 이제 갑판장 정도?
Might come in useful. Decide to build up a fleet of our own.
흑형 이름은 아드렐르였나?
Exactly my thinking, Captain.
뭐 알렌가? 뭐 그래요, 이름이.
Have a look for yourself and tell me what you think.
Reach the captain's cabin. 밑으로 내려가야겠네. 하긴 그런 건 있다. 갑판장이 갑판에 있는 선원들의 장인 거죠. 진 삼국 어쌔신. 어제도 게임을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새로 나서 재밌고 다 좋아요. 근데 어쌔신 크리드 1탄이랑 바뀐 게 뭔데? 도대체 뭐가 바뀌었어? 저는 그 생각이 되게 간절합니다. 아, 눈에 띄게 바뀐 게 있구나. 글씨체. 1탄 한글 글씨체가 병신이었지? 맞아. 글씨체가 멀쩡하게 바뀌었어. 뭐가 바뀌었지? 또? 약간 그런 생각이 전 더 있어가지고. 뭐 되질 않냐, 이거, 근데. 이거 보라 그런 거 아니야? Reach the Jackdaw's wheel. 한번 찍고 나오는 거야, 이거 그냥? 아, 이게 미친 온라인이 제대로 안 돼, 다.
What's our course today, Captain? It's a fine day for any kind of mischief.
뿡.
What's your feeling?
I make no secret of wanting to see the British brought to heel.
레벨 8, 20. 20짜리 노략질 해볼까?
If we can take their gold and put it to use ourselves, I'd be a happy man.
Spoken like a true Welshman, Ade.
And what's your aim?
아, 노략질 못하네.
Master Kidd hinted at a prize he was eager to show me down in Tulum. Quite some distance, mind, on the Yucatan Peninsula.
제한구역이다. 좆댐.
Trust him to play it fair?
I can't be sure. He has a way of picking away at my conscience that gives me pause. I should go see him soon.
So long as we take some prizes along
우후! 몰타르.
the way, I'm sure the crew will understand. I'll set a course for Tulum.
배 하나 박살내야 돼? 그냥? 의무적으로?
Furl all sails! Do you hear the news?
저 새끼 죽여버리자. 미친, 넌 끝이다. 개새끼야. 와! 배를 훔치러 가자! 꽝꽝꽝꽝.
We're going to hit them!
저는 개인적으로, 하긴 맨날 개인적이네. 이 얘기는 안 해도 되겠다. 브라더후드 재밌었던 것 같아. 브라더후드 할 때 이벤트도 할 수 있었고 사람도 많이 봤었어. 그래서 기분 좋았어요. 그래서 브라더후드가 전 좋아요. 예. 그래도 브라더후드 할 때는 500명 풀방 됐던 것 같아, 기억에. 깃발 같은 건 해적선처럼 못 바꿈? 예, 깃발은 해적이니까 다 찢어져 있는 게 맞아요, 사실은. 저 레벨 8짜리인가 4짜리야. 레벨 20짜리 아까 못 건드렸어요. 그냥 직방으로 옆으로 꽂으려 그랬는데 안 꽂히더라고. 제한구역이라고 뜨면서 바로 안 꽂혀지던데? 일단 쭉 질러봐 보자. 가야 되는 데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쭉 찌르자 한번. 헤이 헤이 헤이. 딴 노래. 노래도 끌 수 있어. 스탑으로. 6짜리, 23짜리. 됐어.
Pull, pull for all you're worth! Get our dogs ready to fire!
우후.
Awaiting order, sir. There, sir. Good shot could cripple her.
Fire! Ready to fire, sir!
잔챙이 배.
Vulnerable there, Captain.
Fire! Ready to fire, sir! Fire!
Look, Captain, a well-placed shot there.
허!
Vulnerable there, Captain.
허! 허! 돌고 돌고 돌고.
There, sir. Good shot could cripple her.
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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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
Before it explodes, take a shot.
하!
It's vulnerable there, Captain.
좋아, 좋아.
On your mark.
망. 잠깐만, 형님! 형님! 참아주세요, 형님. 아, 형님 참아주세요. 아. 제발, 아, 씨발.
Our course today, Captain. It's a fine day for any kind of mischief.
What's your feeling?
아, 포탄이 오면 숙이면 돼요?
I'll make no secret of wanting to see the British brought to heel.
진짜?
If we can take their gold and put it to use ourselves, I'll be a happy man.
Spoken like a true Welshman, Ade.
그건 몰랐어요. 저 3탄을 안
And what's your aim?
Master Kidd hinted at a prize he was eager to show me down in Tulum.
해봐서 잘 몰라요, 여러분.
Quite some distance, mind, on the Yucatan Peninsula.
You trust him to play it fair?
I can't be sure.
Hey, hey, hey.
He has a way of pecking away at my conscience that gives me pause.
네, 백길이
I should go see him soon.
So long as we take some prizes along the way, I'm sure the crew will understand.
충각하도 박혀요. 충각전 딱 하면은 꼬라박으면 박혀요.
I'll set a course for Tulum.
아, 숙이면 데미지가 최소화된다고 해요? 진짜? 좋은데? 레벨 4, 레벨 17. 저 새끼나 죽여버릴까? 그냥 가자. 예. 괜히 또 죽이다가, 그죠? 뭐야, 상어! 대박! 상어 어떻게 잡어? 미친. 여기서 상어 잡는 건가 본데? Beginning, harpooning.
Unlash the harpoons!
상어 잡아? 어떻게 잡아? 오! 대박! 다크서클 봐. 게임 목표가 뭐임? 원피스 찾는 건가? 아니요, 엄마. 엄마 찾는 거예요, 엄마. 엄마 찾아 산말리. 어디 갔어?
Something's coming.
어디 갔어? 저 있다.
There he is! Starboard bow!
귀상어!
Got it!
와우! 대박!
Steady now, lad!
하!
A grand shot, Captain!
하!
The beast is hurt!
아, 피했어. 하!
He's turning the sea red!
어디 갔어? 오! 야, 대박.
See anything ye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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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ook out! Starboard bow!
온다. 아, 씨발.
Hold fast!
아!
That's one nasty fish!
집중, 집중. 어딨어, 어딨어, 상어야. 도저히 모르겠는데, 어디서 올지? 저기 있다.
Sighted off the larboard bow!
We have him on the line!
Off we go!
망치상어, 망치상어, 그죠?
Yes!
하!
He don't like that!
하!
Time to end this, Captain.
귀상어야, 이게? 귀복어는 누구지?
Where is it?
장복어는 누구야?
He's headed this way!
온다, 온다, 온다.
Starboard bow!
아!
The sea ours!
아! 잡았다!
Hold tight, lads!
He's a monster!
놈은 괴물이야!
A great catch, Captain.
대장, 킹왕짱이에요. 어떻게 그걸 잡으셨죠?
Ease off the wind! Haul in all sail!
자, 갈 길 가면 되겠다, 이제 다시. 뿌앙. 멋지다. 배충수요? 그건 모르겠어요. 안 해봐서. 망치상어. 귀상어? Hammer shredded shark라던데, 아까 보니까? 대가리가 망치꼴로 된 상어. 상어 가죽으로 이제 나중에 장비 만들고 막 하는 거예요, 또.
Douse the gallant!
저 레벨 몇 짜리지? 레벨 1?
Hearty, lad! Furl those
아, 진짜 복수전이라도 해야겠다, 씨. 존나 이런 거라도 터트려야지. 빡치는데.
Ready to spit, sir! Captain Lancerman!
흔적을 없애주겠다.
Fire! Have themselves exposed! Make
헛.
Captain Lancerman, there she's gone!
헛.
Ready to fire!
아!
Fire! Captain, down with them all gender!
그냥 박살내야지. 박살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오! 박살내서 가서 사람 구해주고 막
Unfurl main!
Sheets trim too! Hearty!
Raise!
I said hearty!
루팅하고.
Clews up! Ease her stick!
우후!
Furl the mains! Move, damn you!
Clew!
멋지다. 와, 진짜. 아, 잠깐만, 나 뭐하는 짓이지? 벽에 꼬라 박을 뻔했네.
Hold down and clew up! Furl those mains!
맵 한번 볼게요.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 가야 돼? 잠깐만. 야, 존나 존나 먼데? Fast travel 되니까 일로 fast travel 먼저 해야겠다. 너무 멀어. 그죠? 일로 fast 찍은 다음에 여기서 가면 되겠는데? 와, 동영상 다 올라가졌나봐요. 3는 왜 안 해보셨어요? 3요? 그러게요. 왜 안 했지? 그냥 할 마음이 없었어요. 그때는. 딱히 큰 이유는 없는데, 그냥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앞에 조금 하다가 말았나? 그럴 거예요. 앞에 조금 하다가 그냥 말았어요. 그때는. 아, 근데 3 재밌는 것 같아요. 인정. 3 재밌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3도 해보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은, 다른 게임이 나와버려서. 그래서 제가 게임을 한동안 안 했거든요. 근데, 새로 나올 때 하지 않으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새로 나올 때 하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 지나서는 거의 안 해요. 그래가지고, 딱 이것도 지금 나왔을 때 바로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절대 안 해요, 제가 게임을. 제 스타일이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가급적이면은 나왔을 때 좀 빨리 하려고 그러죠.
Captain's at the helm.
조금 빨리 하려는 생각이 좀 머릿속에 있고, 빨리빨리 하면은 빨리 하니까 좀 신나기도 하고 재밌고, 뭐 약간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겠지만서도 전 약간 그거를 선호해서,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냉냉냉냉냉. 그리고 맞다. 지금 유튜브에 어제까지 했던 거랑 지금 하고 있는 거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유튜브에서도 구독하기 누르시고 구독해주시고 광고 20초짜리 한 번씩 그냥 다 봐주시고 요거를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따로 알려드릴 것도 없다, 근데 솔직히.
유튜브 광고비를 먹고 이걸로 좀 방송 장비라든지 뭐라든지 좀 충당을 해야겠어.
Of course today, Captain.
요즘에 컴퓨터 사고 저번에 이사하고 뭐 하면서
It's a fine day for any kind of mischief.
What's your feeling?
I'll make no secret of wanting to see the British port heal.
너무 많이 돈을 써가지고 시청자 앵벌이 시켜야죠.
If we can take their gold and put it to use ourselves, I'd be a happy man.
예, 여러분들 앵벌이 좀 해주세요. 예. 광고 봐주세요.
Spoken like a true Welshman, Annie.
광고 봐주시고 별풍선 쏘지 마시고
And what's your aim?
Master Kidd hinted at a prize he was eager to show me down in Tulum.
아프리카에서 다 받아 처먹으니까 그런 거는.
Quite some distance, mind, on the Yucatan Peninsula.
그거 알아요? 아프리카 별풍선이
You trust him to play it fair?
I can't be sure.
단일 아이템 최고 수익? 대한민국에서 파는 온라인 사이트 관련 뭐 온라인 무슨 게임 아이템 그런 거 전체 포함 1위
Nicking away at my conscience that gives me pause.
최고 수익 몇 년간.
I should go see him soon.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
So long as we take some prizes along the way, I'm sure the crew will understand. I'll set a course for Tulum.
나도 여자로 태어났어야 되고 캠방을 했었어야 되는데 엄청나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아, 나도 여자였었으면 진짜 끝내주는 별풍 아티스트가 됐었을 텐데. <laughs> 아, 대단한 것 같아. 아무튼 그렇게 멀어 근데. 랄랄랄랄랄랄라 살려줘라! 함군님 여자였으면 나 안 봄. 아, 그러면 여자 아니길 다행이네. 그 정도 유만 돼도 여자 아닌 게 다행이지 뭐. <clears throat> 네, 이번에는 아예 게임 배경 자체가 카리브해를 배경으로 해서 대놓고 해상전이 메인입니다.